대동기어가 뭐 기업은 아시겠습니다만은 대동그룹이죠. 예, 농기계 전문 대동기어, 대동그룹의 powertrain 전문 기업이고요. 사실 농기계도 국내 같은 경우는 좀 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대동기어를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고요. 다음 주 일단 예정입니다. 예정에 보면 광물 협상을 이제 서명한다는 내용이 좀 있어요. 광물 협상을 서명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게 되면 이제 다시 한번 그 우크라이나 재건 쪽에 힘을 좀 붙여줄 수 있는 그림이 되고, 뭐 기술적으로도 자리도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. 뭐 이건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른데, 뭐 이 종목 아니더라도 몇 개 종목 있습니다만은 기술적으로 놓고 봐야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항상 대량 거래가 실린 가격대를 요 왼쪽 가격이 있거든요. 요때는 이제 시세가 한번 쉬었다가 날 시세인데, 어, 그 구간에서 지금 계속 돌파를 하기 위해서 굶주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만 구천 원대 있는 기업이라면 뭐 여기서 보통 이제 손절선 같은 경우는 요런 자리가 요런 자리, 짧게 더 짧게 보면 요런 자리, 본인 성향 따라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정말 짧으신 분들은 최대한 거래량 짧은 거, 뭐 만 팔천 원 이렇게, 아니면 소형으로 분할 매수하시는 분들은 조금 깊게, 왜냐면 분할 매수하시는 분들은 평균가를 지금보다 좀 와이드하게 펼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관점이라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What's up?